안녕, 오늘은 다이소깡. 먼저 커터칼로 자를 준비를 할게요. 먼저 투명 top loader를 준비했습니다. 제가 이거는 열 개가 있고 오 점 칠이랑 팔 점 팔입니다. 먼저 잘라볼게요. 오, 예쁜 거네. 이거는 일단 먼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건 빼놓을게요. 자, 요거 빼고 요거는 제가 넣는 통에 따로 넣고 오겠습니다. 자, 넣고 왔고요. 그 다음에는 짜잔, 인덱스를 준비했어요. 제가 인덱스가 다 떨어졌었어요. 자, 스르륵 해주고 뜯어줍니다. 오, 깔끔하게 뜯겼다. 쓰레기통 go go. 다음에 요거는, 아, 요것도 되게 예쁜 슬리브 판이고요. 이렇게 자도 있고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되게 커가지고 좋고요. 그 다음에는 요거는 포토카드 슬리브 색깔 있는 거. 이것도 똑같이 이걸로 잘라서 짜잔. 어머, 아, 쓰레기를 먼저 이렇게 빼놓으면, 네, 어머, 섞였다. 이것도 슬리브 넣는 통으로 갖다 놓고 오겠습니다. 아, 일단 색깔 이 느낌으로 넣고 왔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에어캡 봉투입니다. 요것도 잘라서 일단 다섯 개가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되게 예뻐서 샀습니다. 짜잔, 엄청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놔두고, 놔두고 왔고요. 마지막으로 요거는 가위 색종이 되면 한 번에 보고 하는 건데 저는 이거 말고 다른 걸로 쓰겠습니다. 먼저 요 안에 보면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다 하네요. 아니구나. 일단 먼저 이거부터 짤게요. 이거 스르륵 떼면 되고. 아이고, 떼기가 힘드네요. 일단 저는 요 안에다가 오피피 넣고 슬리브 넣고 최대한 넣을 수 있는 거 다 넣겠습니다. 그러면 이때까지 저희 거 다 써줘서 고맙습니다. 먼저 이렇게 달고 오늘의 수확물 완벽했습니다. 그러면 다음에도 저의 포카깡 완벽하게 다시 보고 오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구독 누르고 가라. 얍! 얍!